작다라고 말이지.
터그를 좋아해. 어, 그렇게, 어, 그걸 좋아해. 약간 이렇게 당기는 거 있잖아.
안 돼요.
터그.
검찰은 오전에
응, 약간 낚시처럼 약간 당기는 그런 걸 좋아해.
저녁에 출석하겠다고 한 거라고 설명했습니다. 유시민 이사장과 검찰과의 감정적인 표현도 오갔습니다. 검찰이 유 이사장의 김경록 씨 피의자의 자기 주장이 편집된 후 방송돼 매우 유감이라고 비판하자 유 이사장도 반박한 겁니다.
어, 그렇게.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. 약간 낚시하듯이.
일방적인 주장은 검찰도 마찬가지예요. 도대체 우리 검사님들의 정서 상태가 어쩌기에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주장을 하시는.
검찰은 오늘 다시 허위사실 유포 등의 혐의로 고발된 유 이사장이 계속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해
그걸 좋아해. 질질 끌어주는 거.
유 이사장은
이렇게 잡고 딱 물잖아. 그러면 약간 땅에다 이렇게 막 질질 끌어주는 것도 좋아해.
하드디스크가
어, 그렇게, 어, <laughs> 질질 끄는 거.
제출됐기 때문에 증거인멸죄를 묻기 어렵다는 취지로 말한 바 있습니다.
그것도 좋아해. 그러니까 너무 힘 주면 안 되고, 약간 그, 약간의 힘 겨루기 정도?
인멸죄에 해당한다며
어, 뺏겼어.
것만으로도 처벌 대상이라고.